빅테크 회사들 그리고 지금 상장하고 있는 미국의 대기업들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 부동산을 막 사재기하고 있다. 이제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나온 보도인데요. 근데 왜 하필이면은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있는가 이들이, 이 부분을 좀 저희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 일단은 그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내놓은 보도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뉴욕에 지금 사무실 건물들이 팬데믹이 터지고 나서 다 텅텅 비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도심에선 도저히 살기가 어렵다 해가지고 팬데믹 봉쇄령이 떨어져 있던 작년부터 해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도심을 빠져나가서 이 외곽 지역으로 옮겨나가는 이런 현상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심에 있던 상가 건물, 사무실 건물뿐만 아니라 아파트들도 집값을 내려야 되는, 그 payment를 지금 다 내려야 되는 이런 상황에 있었는데 올해 들어서 그리고 최근에 점점 이것이 복구가 되어져 가는 회복세를 타고 있다. 이런 보도들이 나왔습니다. 다시 아파트 값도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고 사무실 비용이라든가 렌트비 같은 것도 다시 이제 회복이 되고 있는 중이다. 이런 이제 긍정적인 이제 보도를 내놓은 것이죠. 그런데 그 보도와 함께 또 나온 보도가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 이런 빅테크 회사들, 그다음에 월마트 같은 이런 그 대형 대기업들이, 대형 회사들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 부동산 보유 자산을 축적하고 있다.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는 이 도표가 얼마 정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인데요. 잠깐 제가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숫자 보이시나요? 이제 이 월마트 같은 경우에 이게 billion 단위입니다. 숫자가 billion 단위인데 지금 월마트는 1168억 9천만 달러, 아마존은 573억 2천만 달러, 구글의 모기업이죠. 알파벳. 알파벳은 497억 3천만 달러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475억 9천만 달러, AT&T는 419억 9천만 달러, 맥도날드가 379억 3천만 달러, 인텔은 375억 4천만 달러, 타겟, 이 타겟도 361억 9천만 달러, 버라이존이 335억 4천만 달러, 홈디포가 273억 8천만 달러. 재밌습니다. 홈디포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빅테크 회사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뭐 맥도날드라든가 타겟이라든가 버라이존, 뭐 홈디포 이런 월마트도 그렇고 빅테크뿐만이 아니라 지금 상장이 되어져 있는 대기업들의 상당수가 이렇게 부동산에 지금 엄청나게 투자하고 있다. 이 부분을 저희가 좀 더 쉽게 이해하고 싶어서 전문가분과 한번 인터뷰를 좀 해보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떻게 이 대기업들, 특히 IT 기업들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그 예, 사무실 건물, 리테일 빌딩 이런 부동산에 투자하는 이 현상들이 있다, 이 기사가 나왔는데 이거 실제로 이 상업용 부동산 업계에 계신 분들도 그렇게 느끼시는 건가요?
네. 네, 지금 일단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일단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대기업들, 이게 소위 말하는 그 대기업들이 주로 어떤 대기업들이었는지 한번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주로 이제 선두주자가 아무래도 월마트, 그죠?
네, 월마트 같은 경우, 네, 예.
예, 월마트. 그리고 대표적으로 또 아마존도 볼 수 있겠고요.
아마존, 예.
예.
그리고 또 대형 빅테크라고 이야기하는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 진짜 마이크로소프트도 있고, 네.
예. 그리고 뭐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또 재미있는 거는 갑자기 뜬구름 없이 홈디포.
아, 홈디포도 있었어요.
<laughs> 예.
오, 네.
홈디포가 또 이렇게 좀 사재기를 하고 있는 지금 그런 추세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어떤 시츄에이션이냐면 이제 상대적으로 지금 현재 특별히 좀 뉴욕 쪽에 많은 이제 상가 건물이나 이런 오피스 빌딩들을 이 대기업들 중심으로 계속해서 소위 말하는 사재기 현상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이런 좀 발표가 있었는데요.
예. 음, 네.
저는 다른 이유보다도 우선 조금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 사실상 이 기업들이 누구냐는 거죠.
네.
제가 봤을 때 이 기업들을 자세히 바라보면 팬데믹 기간에도 돈을 벌었던 에센셜 비즈니스가 아니었나.
아, 그렇군요.
예, 그런 어떤 한 가지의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기업들이 현재 지금 많은 자산을 축적해 놓은 상황입니다. 브룩필드 Asset Management에 의한 발표에 의하면 이제 거기서 브라이언 킹스톤이라는 Chief Executive가 한 말이 뭐냐면 "That money is just sitting there in a not particularly productive way."
네. 네. 어, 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돈이 그만큼 많이 벌어들였는데 쓸 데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음. 그게 또 <laughs> 이 묘한 상황이네요.
예, 묘한 상황이죠.
네, 네.
왜냐하면 팬데믹 기간 동안에 벌기는 버는데 본인들도 불안하기 때문에 묶어 놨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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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팬데믹 기간 동안에 쓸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늘 불안 요인이 있었고 앞으로 경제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그런 불확실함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는데 이제는 정책을 바꾼 거죠.
음, 네. 그렇죠. 네네. 아,
왜냐하면 앞으로 점점 더 전망이 밝아지고 앞으로 괜찮을 것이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confidence가 더해지면서 이제 더군다나 이자율도 지금 너무 좋은 상황에서 아마 그들이 보기에는 최적기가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렇죠. 그렇군요. 근데 이런 대기업들의 이런 움직임들이 대기업이 아닌 이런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네. 중소 이런 투자자들도 지금 현재로 두 가지 측면을 저는 바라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하나는 능동적인 부분과 하나는 수동적인 부분, 이 두 가지 측면을 저는 바라본다고 생각하는데 특별히 한 가지의 능동적인 부분이라고 본다면 지금 현재 이자율이 매우 좋습니다.
음, 그렇죠. 네.
또 한 가지는 수동적인 건데 그것은 아마 아까 그 브라이언 킹스턴이 얘기했던 부분과 똑같은 측면입니다.
네. 음,
왜냐하면 머니는 있는데 전혀 productive한 방법이 아닌 것이죠.
아,
어떻게든지 돈을 돌려야 되는데 이제 그런 전망까지도 밝아졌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요인이 작용함으로써 아마 중소 투자자들도 지금 상당히 움직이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대기업뿐만이 아니라 개인 투자자들도 이제 지금이 적기다.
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그렇죠. 네.
네. 자, 그렇다면 요즘은 어떤 업종이 좀 핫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인가요?
그래서 이제 먼저 업종을 얘기하기 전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자, 이 팬데믹이 지금 끝났다고 해서 또 제2차의 팬데믹이 오지 않을 거라는 이런 불안 심리가 매우 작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거는 뭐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long-term lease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또 올 수 있으니까. 네네. 아, long-term lease로.
예.
네.
또 뿐만 아니라 그런 장기 계약과 더불어서 또 보고 있는 것은 프랜차이즈 레벨이 좀 더 각광받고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기본적인 이런 로컬 단위보다는 프랜차이즈 레벨은 일단 corporate에서 개런티가 가능하거든요.
아, 그렇죠. 좀 시장 조사도 정확하게 다 돼 있고 훨씬 더 안정감이 있는 건 사실이죠.
그럼요. 네.
리스크가 적죠.
예, 그리고 설령 그 tenant가 만일에 파업을 한다고 할지라도 이제 corporate에서 개런티로 나와서 이제 앞으로의 남아있는 그런 remaining lease에 대해서 개런티가 가능하거든요.
네. 네. 그렇네요. 네.
그래서 지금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추천하고 지금 현재로도 계속 진행되고 있는 가장 핫한 것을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뭐 preschool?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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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preschool.
예. 예, 저 daycare.
네. 네.
지금 이런 좀 children learning development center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매우 popular하고 지금 나오는 족족 지금 뭐 계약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daycare하고 preschool 이런 것들 저희가 한번 관심 있게 한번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그 도움 말씀 주신 안드레스 윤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예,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대체로 이제 대기업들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도 계속해서 돈을 벌 수 있었던 환경이었습니다. 정부에서 돈을 엄청나게 풀지 않았습니까? 그 엄청나게 푼 돈을 가지고 국민들은 편안하게 다 썼죠. 소비가 진작이 됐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GDP도 상당히 올라갔고요. 그리고 물가도 올라갔고. 근데 그렇게 해서 생긴 돈은 많이 쌓였는데 이 돈들이 그냥 현금 자체로 남아 있었던 것이죠. 이것들이 다시 재투자되거나 재생산되는 상황으로 가지 않고 그냥 현금으로만 그냥 있는 현금이 쌓이는 이런 이제 상황이 되니까 결국에는 이것이 이제 부동산으로 가게 됐다라는 이야기이고요. 부동산 투자라는 것이 한마디로 다 전체를 다 이야기하기 사실 어렵습니다. 아까 마지막 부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야에 따라서 그리고 업종에 따라서 서로 다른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어떤 분야에서는 부동산이 오히려 더 지금 문제가 되는 곳도 있고 어떤 분야에서는 기회가 되는 곳도 있고, 그러니까 기회가 될 수 있는 종목에다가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니까 결국에는 업종에 대한 그런 세심한 배려, 분석 이런 것들도 사실 좀 필요한 상황이 되는 것이고요. 아까 댓글 중에 <laughs> 재밌는 지적을 해주셨는데 Black Lives Matter 이런 안티파 이런 놈들이 막 건물에다가 불 지르고 그래서 이제 건물값이 떨어지니까 그 건물을 사들이는구나 <laughs> 이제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세상이 서로 이렇게 막 그 짜고 치는 고스톱 같은 그런 판들이 벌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저희가 보기 때문에 상당히 씁쓸한 것 아니겠습니까? 상당히 좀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지난 10년 전에 비하면 지금 대기업들이 이렇게 가지고 있는 부동산 보유가 한 40% 정도 가까이 더 늘어났다라는 이제 집계가 나와 있고요. S&P 글로벌에서 이야기하는 그 숫자를 놓고 보면은 지금 한 1조 6,400억, 1조 6,400억 달러입니다. 엄청난 규모의 비용을, 엄청난 양을 지금 부동산에 투자하고 있는 그런 상태다. 이런 것이죠. 지금 여기 이 그래프에 보시면 이게 이제 S&P 글로벌에서 만든 것인데요. 녹색 선이 현금을, 빌딩이나 땅을 가지고 있는 게 녹색 선이고요. 그리고 이 보라색 선으로 되어져 있는 것이 이게 지금 이제 캐시, 그러니까 현찰을 가지고 있거나 short-term investment니까 뭐 주식이라든가 이런 그 단기 투자 자산을 가지고 있는 경우를 비교한 겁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2011년부터 2021년 사이를 2020년까지를 지금 비교를 한 것인데 지난 10년 사이에 부동산 보유고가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 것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정자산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유동성 자산들을 가지고 있는 것은 지난 18년, 19년에는 약간 줄어들었었는데 지금 20년에 갑자기 유동성 자산이 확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결국에는 예전에 오바마 때부터 계속되어져 오던 유동자산의 성장세가 그래프를 자세히 보시면 그대로 연결되지 않습니까? 중간에 트럼프 대통령이 있었던 2018년, 2019년 그 두 해에는 그 유동성 자산이 줄어들었는데 부동산은 그대로 계속 상승하고 있었지만 유동자산은 줄어들었었는데, 그런데 지금 이제 바이든이 들어오게 되면서부터 팬데믹이 이제 가장 큰 계기가 됐죠. 그러면서는 이게 다시 유동자산이 다시 이렇게 상승하게 되는. 그러니까 돈을 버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 계속 돈을 긁어 모으는 <laughs> 이런 상황이 돼요. 정부가 돈을 풀면 그 돈이 정말 국민들한테 가는 것은 좋은데 국민들이 쓰면서 그 돈은 다시 어디로 가느냐? 다시 대기업한테 가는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잘 기억을 좀 해둬야 되겠습니다.
예, 알파벳 같은 경우에는 2011년에 52억 달러 정도 규모의 부동산만 있었는데 2020년에는 479억 달러, 497억 달러로 엄청나게 늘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한 5배 가까이, 아, 5배가 아니군요. 한 8배, 9배 가까이 늘어난 그런 상황. 이제 그 부동산에 대해서 과거와는 좀 달라졌다. 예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문에 많은 미국에 살고 있는 이 소시민들은 가슴이 좀 이제 뭐 간이 좀 콩알만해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부동산 잘못 샀다가 이거 폭락하면 어떡하는가, 이제 이런 염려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인데 실제로 대기업들은 지금 보는 눈이 좀 다르다라는 걸 좀 아셔야 될 것 같다라는 것이죠. 팬데믹 초기에는 점유율이 0%까지 텅텅 비었던 건물들이 지금은 다시 점유율이 점점 차고 있는, 공실률이 점점 줄어들어서 점점 더 부동산 경기가 회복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상업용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주택시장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계속해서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게 꺾이지 않는 모습을 자꾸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게 당분간 계속 꺾이지 않고 계속 가격이 올라갈 것이다라고 보는 게 일반적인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 주택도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상업용 부동산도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자재 생산 자체가 일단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이 배송이 안 됩니다. 트러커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배송이 안 돼서 지금 건물 짓는 것도 주택 같은 경우에는 건축자재 주문하고 나면은 그 주문한 물량이 오는데 7개월 이상 걸린다라는 통계가 나올 정도로 심각합니다. 공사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재료가 없어서. 그러니까 가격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수요는 계속 있는데 공급은 계속 딸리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만은 비어졌던 것이 채워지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마 현재 시점이 가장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이제 이 백신 접종률이 더 높아지고 그리고 알약, 먹는 알약까지 지금 개발이 되어지는 이런 상황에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팬데믹은 끝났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제 팬데믹은 with 코로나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매년 오는 독감 정도로 생각하고 같이 가는 이런 상황이 될 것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시 모든 것이 정상화될 것인데, 다시 정상화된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상업부동산 입장에서 보면은 과거에 빠져나갔던 것이 다시 채워지는 그런 상황이 될 것이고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 그 시점이 그렇게 멀리 남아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지금이 마지막 투자 시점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저희가 좀 해볼 수 있죠. 테이퍼링도 이제 시작된다고 하고 내년 말이면은 금리가 올라가기 시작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진짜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이야기 저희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것도 있는 놈들이나 투자하죠. <laughs> 없는 사람들은 계속 빈손 아니냐라고 푸념하실 수도 있기는 있는데, 네, 뭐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근데 항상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라는 건 이럴 때 한번 저희가 배워볼 만한 것인 것 같고 기억해 둘 만한 일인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저희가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나중에 또 이런 비슷한 위기들이 찾아온다고 하면 그것이 나에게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 정도는 저희가 교훈으로 새겨둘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정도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